아, 이제 실수의 조밀성이라는 건 뭐냐면 읽어봐. 거기 뭐라고 써있니?
제가요?
음?
수직선은 유리수와 무리수, 즉 실수에 대응하는 점으로 완전히 메울 수 있다.
어, 그러니까 실수는 유리수하고 무리수인데 유리수는 수직선에 대응하는 거 배웠잖아. 무리수도 실수에 수직선에 대응하는 거 배웠죠? 지금 금방 한 거잖아. 어? 그래서 이제는 이제 일하고 이 사이를 한번 보겠다는 거죠.
네.
영하고 일하고 이 사이에. 그러면 일하고 이 사이에 이제 누가 있느냐? 그 일하고 이라는 유리수 사이에는 유리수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둘 사이에 요 안에 뭐도 있다는 거야. 일하고 이 사이에는 유리수는 뭐가 있어? 일과 이분의 일, 일과 이, 삼분의 일 되게 많아 유리수가. 근데 일과 이 사이에 무리수도 많으냐 이거 말하는 거야.
루트 이,
그렇지, 루트 있잖아. 우리 해봤잖아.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오, 루트 칠,
루트 오, 루트 칠, 루트 십일.
야, 이가 루트 얼만데? 이가 루트 얼마야?
루트 사. 루트 사요? 아니 그니까 왜 자꾸 루트 오, 루트 칠, 루트 십이래.
루트 사지? 얘는 루트 일이잖아.
니가
아,
어, 이 사이에 있는 무리수는 누가 있을까? 얘가 일 점 사일사 땡땡땡 가는 거고.
루트 삼,
루트 삼도 있겠죠.
사,
근데 이거 몰라도 어차피 있다.
루트 일 점 오, 루트, 어,
일 점 칠 칠 팔 칠 팔,
음.
루트래. 루트 일 점 일,
루트 일 점 일도 좋죠. 그렇지, 이렇게.
루트 일 점 칠,
일 점 이, 일 점 사, 일 점 사.
뭐 끝이 없겠죠. 계속 가겠죠. 그쵸? 그래서 일과 이 사이에는 뭐 유리수만 있다. 그럼 틀려. 무리수도 있어. 이렇게 만들면. 루트 씌우면 다 돼.
그럼 아무거나 써요, 여기다가?
그쵸? 어, 아니 여기서는 이제 뭐라고 써, 어, 여기서는 내가 뭐라고 써있냐면 루트 삼을 뭐라고 써있어? 일 점 칠삼이 정도 된다고 이렇게 해놨죠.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 그럼 요 사이에 있는 무리수는 이제 어떻게 쓰냐면 일단은 일과 이 사이에, 이 사이에 이, 이제 뭐가 있냐면 거기 첫 번째는 루트 이를 써. 루트 이. 어, 써봐. 네모칸에. 루트 이 써. 네모에. 쓰세요. 이거나 루트 이. 그 다음에 루트 삼. 이렇게 써요. 어, 두 번째 네모는 루트 삼이야. 세 번째도 만들 수 있는데 뭐를 만들어 보자면 음, 루트 이에서 만약에 영 점 일을 뺀다고 생각해봐. 이거는 뭐가 될까? 루트 이에서 영 점 일을 빼봐.
일 점 구.
아, 루트 이 여기서 영 점 일을 빼봐. 얼마 나와? 영 점 일을 빼 여기다가.
일 점 삼,
일 점 삼일사 계속 가죠? 그럼 일 점 삼일사 정도 계속 가는 애는 여기 있잖아. 그래 안 그래? 여기 존재하죠?
뭐가 있어?
아, 요, 요, 이 값이. 루트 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여기 안에 전, 존재하죠?
네.
왜? 영 점 일 점 영 점 일을 빼니까 영 점 일 빼는 걸 모르, 모르는구나.
알아요.
별로 그래서 그런 거야?
저기서 빼는지 몰랐어요. 그냥 이에서 빼는 줄 알았어요.
아, 여기서 빼지 뭐. 아, 그랬어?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계속 가잖아. 그러면 영 점 삼일사에서 계속 갈 거 아니야.
영 점 일 아니에요?
일 점 삼일사요.
일 점이지. 영을 자꾸 안 쓰네.
일 점이죠. 그쵸? 이렇게 가는 거니까 이 사이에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맞는 거야.
네.
근데, 근데 만약에 여기 더하기 영 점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하면 되죠.
아니, 그, 그게 여기 있냐고. 더하기 영 점이.
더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안 돼? <laughs> 영 점이라는 일
되나요?
일 점 오 일 사.
점 오니까 되지.
일 점 사 돼요?
아니, 일하고 이 사이에는, 일과 이 사이에는 뭐가 있냐면 소수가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 이렇게 계속 갈 수 있어. 일 점 구 뭐 이런 식으로.
일 점 오.
어? 그렇게 소수 첫째 자리가 이렇게 계속 갈 수 있어.
네.
이 점 영보다는 작기만 하면 돼.
아, 그럼 돼요.
그 사이야. 그러니까 이거 되는 거고 만들자는 거지. 이렇게 해서 루트 이 더하기 영 점 일도 되고. 그죠?
그 적어줘, 네 개?
어, 그거 적으라는 거지. 우리가 만들 수 있잖아. 그 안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루트 삼도 한번 해볼까요? 루트 삼에 이제 일 점 칠삼인데 한번 더하거나 빼는 거야. 여기 들어가게. 얼마 빼볼까?
영 점
영 점
사.
사?
네.
뭐 영 점 사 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영 점 사 빼면 일 점 삼삼이 쭉 가니까. 어? 근데 이제 이렇게 간혹 나와요. 루트 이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다? 그러면은
이 점 사인데요.
이 점 사에
안,
이 점
있어요.
안, 안 되잖아요.
사니까 일로 가버려. 어, 그걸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안 되잖아요.
어, 안 된다는 거지. 이거는 이제 일과 이 사이에 존재하지 않는 거다. 일과 이 사이에 존재하는 것들은 이런 것들. 우리가 어림에서 저, 계산을 했을 때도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 답이 일 점 얼마가 되어 있어야 돼. 어림에서 계산했는데 이 점 얼마다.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아이들이죠. 이것도 시험에 나왔어. 일과 이 사이에 들어가는 무리수를 찾아라. 그러면 일 번 루트 이, 루트 삼, 루트 이 마이너스 영 점 일, 뭐 사 번 루트 이 플러스 일. 그럼 이게 답이 되는 거지. 얘는 들어갈 수 없는 애야. 얘는 이 점 얼마야. 알겠어?
네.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알겠죠?
그렇구나. 네.
어, 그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읽어봐.
뭘 읽어요?
서로 다른 거기 읽어봐.
너요, 제가요?
음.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다.
어, 그거는 또 무슨 말일까? 그걸 한번 생각하고 생각해봐. 그건 뭔 말이야 이거는? 무슨 소릴까? 내용 밑에 거 보면 될 것 같은데. 자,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는 얘는 뭐가 있다고 형규야? 응?
유리수요, 유리수.
유리수가 있다고? 어, 무수히 많은, 무수히 많은, 맞아, 유리수가 있다.
선생님 그거 아닌데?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아, 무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고. 유리수.
뭐래?
응.
어, 이거 반대도 있잖아.
반대로 돼 있어? 왜? 무리수라고 써 있잖아.
너 유리수냐? 난 무리수인데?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 무리수, 무리수.
그, 그 밑에, 그 밑에.
전 유리수가 있는데.
어디?
아, 이거?
그래.
나 이거, 나 이건 줄 알았어.
지금 밑에 거 하는 거잖아. 아, 아니, 아니.
똑같길래.
서로, 서로 다른 유리수는 해봤고, 이제 무리수 해보자고.
아유, 립살.
음.
루트 이와 루트 삼 사이. 루트 삼 사이에 유리수를 만들어보자. 뭐가 있을까? 우리도 만들어놨죠. 유리수로 놔야 돼. 그러면 루트 이가 얼마인지 대략 알고는 있어야 돼. 일 점 사일사로 간다고 그랬고, 루트 삼은 이거 외워줘야 돼 우리가. 일 점 칠삼이 정도 되거든요. 그럼 무리수를 만들어 보는 거지. 그럼 얼마야? 일 점 사일사보다는 크게 유리수를 잡아. 소수를. 뭐 할까? 일 점 사보다 큰 애 잡으면 되지 뭐.
일 점 오,
그렇지. 일 점 오. 일 점 오 잡으면 돼. 일 점 오 잡고 일 점 칠삼이보단 자, 작아야 돼? 그럼 얼마야?
일 점 육,
너 이제 돌아서 와. 너 불편하게 왜 그렇게 하고 있어? 일 점 육.
네네.
소수 둘째 자리로 가도 돼.
일 점 육일일.
육일도 되고 육이도 되고 일 점 오이도 되고. 그쵸? 요 사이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이게 마, 이게 몇 개야?
많아요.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서로 다른 무리수 사이에도 유리수가 너무 많다. 왜? 소수점 자체, 소수 자체가 무리수거든. 유한소수가 무리수, 유리수거든. 그래서 만들려면 끝이 없죠. 소수를 계속 굴리면 되니까.
아, 그래.
알겠죠?
네.
다섯 시간만
갔다 와. 그러면 자, 이번에는 이제 이십 번 해봐. 이십 번에 어, 삼 플러스 루트 삼 해봐. 휴지 나가버렸네. 삼 플러스 루트 삼. 요거 이제 부등호 한번 해봐. 루트 삼 플러스 루트 팔. 이거는 누가 더 클까? 한번 잘 비교해봐, 양쪽으로. 누가 더 클까요?
쟤도 루트 쓰여도 돼요?
오, 쉬워, 쉬워도 계산은 못하는, 쉬울 필요 없어요. 양쪽에 루트 삼이 있으니까 이게 지우면 되지 않아요?
저게 더 크잖아요.
이렇게?
저게 더 크잖아요.
응? 얘가?
네.
이거 루트 씌워서 비교해야지, 이제 지운 다음에. 삼은 루트 얼마야?
네, 루트 쓰죠.
삼은.
삼은 루트, 네?
삼은 루트 구죠?
루트 구요.
루트 구하고 루트 팔을 비교하는 거야.
네. 제가 더 크죠?
어, 그쵸. 왼쪽이 더 크다. 이렇게. 이십 번 해주고요.
이거 알아요.
그렇게 해서, 어, 해봐. 이십.
이거는 이렇게 넘겨서 일 마이너스 이, 네.
넘겨서 하는 거 기억나요? 어, 내가 넘겨서 하랬지? 어, 넘겨서 한번 해보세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해서 루트 씌워서 마이너스 일이 더, 일이 더 크잖아요.
이십일 번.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일. 이렇게 돼 있죠? 이십이 번.
이건 뭐예요?
루트 오의 정수 부분. 이것도 많이 했을 거야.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이거는 이십일 번은 내가 이제 또 이것도 설명도 올려줬어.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루트를 씌운다고 될 일이 아니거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냐면 루트를 씌우려면 하나의 숫자끼리만 비교할 수 있어. 더하기 빼기는 루트를 계산이 안 돼요. 유리수하고 무리수 계산 못 해요. 그래서 얘를 이항해.
마이너스 이.
음, 기억나죠?
네.
일 빼기 이. 그랬더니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제, 이제는 비교할 수 있어. 하나씩 있으니까. 그럼 비교해볼까요? 얘 마이너스 일을 데리고 들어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보면 음수는 절대값이 작은 쪽이 크다.
네.
그럼 어느 쪽이야?
일.
아, 이쪽이 더 크다는 거지. 답이 이렇게 한다. 알겠죠? 대훈아 빨리 봐야 돼. 오케이, 보세요. 그 다음 루트 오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은 여러분 생각하기 힘들 거야. 그래서 수직선을 나타내세요. 그래서 수직선 몇 가지 그린 다음에 거기다 루트를 씌워놔. 일, 이는 루트 얼마야?
사.
사. 아, 그럼 안 해도 되겠다. 루트, 아, 여기도, 여기도 해야지. 루트 삼은.
구.
아, 그러면 요 정도 있겠네? 루트 오가?
네. 네.
그렇게 생각하면, 아, 그러면 선생님이 루트 오는 어, 이하고 삼 사이에 있어요.
이, 삼 사이.
그러면 얘는, 아, 그럼 뭐, 몰라도 이 점 얼마겠네? 이렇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거기서 어떻게 하면 돼?
정수는 이 아니에요.
네, 정수는 소수점 왼쪽 부분을 얘기해요. 자연수 부분. 그러면 정수 부분 말해봐. 그러면 정수 부분은 이다.
소수는 없는데 어떻게 해요?
소수는 이제 없는 데가 아니라 알 수가 없고 표현도 못해.
네.
왜? 끝이 없이 가거든. 순환하지도 않아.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루트 오, 이쪽에 여기가 모르는 부분이었어? 준하나? 뭐 하나 모르는 데가 하나 있었잖아. 이거였어? 이쪽 부분이 안, 모른다고 그랬나? 화요일, 수, 월요일날.
저요.
응, 수요일날 뭐 하나 모른다고 했는데.
뭐 안 했, 네, 이쪽 부분 안 했을 거예요.
이쪽이죠?
네.
이쪽도 마인드맵은 했긴 했거든. 소수 부분은 여기 있는 부분을 표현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그래서 원래 있던 루트 오에서 정수 부분을 뺀 거야. 그러면 이거 어차피 계산하면 나올 거 아니야. 그죠?
뭐예요?
이게, 이게 답이에요, 그냥.
그게 소수 부분이에요.
어, 왜냐면은 이거 계산 못해요. 무리수와 유리수는 계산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소수 부분은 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썼어요. 알겠죠? 이렇게 써줘, 이거. 삼 쪽. 그리고 몇 쪽이야? 삼 쪽 있지? 어, 삼 쪽. 봐봐. 그러면 이제 거기도 해봐, 이제. 이십삼 번도 해봐. 아, 이십삼 번은 또 다른 애죠? 그죠? 이십삼 번 다른 애야.
예. 루트 x가 삼이라는 거예요?
루트 x가 정수 부분이 삼이야. 그러니까 삼이 될 수도 있고 삼 점 얼마가 될 수도 있죠. 정수만 삼이라는 정보가 있죠. 그러면 우리가 어, 생각을 잘 해줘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볼게요. 하나 해볼게요. 이거는 좀 문제가 다르죠. 이십삼 번은 이거야. 루트 x가 x, 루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래요. 정수 부분. 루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래요. 삼일 때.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 그때 얘기해줬어요. 루트 x가 삼이 될 수도 있고 정수 그냥 삼만 있는 애일 수도 있고요. 루트 x는 아니면 뭐 삼 점 얼마겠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예상은 할 수 있잖아. 두 가지 경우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아, 루트 x는 삼이 될 수도 있으니까 삼이 될 수 있으니까 등호를 해주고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삼 점 얼마 얼마는 사보다 작다는 범위를 우리가 예상할 수 있죠.
네. 사. 네.
근데 그걸 예상을 해도 이걸 풀기는 또 어려워. 루트는 우리가 익숙하지 않잖아요. 그럼 양변을 어떻게 하면 돼?
제곱.
제곱하세요. 그럼 얼마니? 자, 양변을 제곱하라는 거는 다 세 개 다 제곱하는 거예요.
구하고 십육.
구, 그렇죠. 루트 x를 제곱하면 얼마죠?
그냥 X.
그냥 x라는 거 알아야 되고 얘는 십육.
십육.
그럼 여기 들어가는 x를 찾아볼게요. 그럼 구 들어가고 구, 십, 십일, 십이, 십사, 십사, 십오까지 들어가는 거죠.
십일. 십사. 십오. 네.
그럼 몇, 이거 개수를 물어봤니?
일곱 개, 일곱 개.
아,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아, 따라서 일곱 개입니다.
진짜 같거나, 아니, 크거나 같다니까 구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죠. 그렇지. 이 상이니까. 근데 이제 이 숫자가 많을 때가 이렇게 짧으면은 그냥 세보면 되잖아. 근데 이제 못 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 좋아. 내가 옛날에 가르쳐줬지. 구에서 십오까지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있는 숫자 구에서 십오까지 세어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십오에서 구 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구도 십오에서, 십오에서 구 빼면 구가 없어지는 거야.
칠인데요? 그래도 칠 나오는데.
십오에서 구 빼면 칠 나와?
육 나오잖아.
육 나오네요?
아, 깜짝이야. 십오에서 팔을 뺀다고. 그러면은 거기 개수가 나와요. 하는, 하는 방법이. 다시 봐봐. 이게 숫자가 백 개 넘으면 어떡할 거야.
만약에 저 같거나 그거 안 나오면 크거나 같,
아니 그 생각 그게 아니라 여기 들어가는 아이가 구부터 십오까지잖아.
네.
들어가는 아이를 써. 그 다음에 십오에서 그 앞수를 빼. 그러면 이제 정확히 그 사이에 개수가 나와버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에서 십오까지가 열다섯 개잖아. 열다섯 개에서 일에서 팔까지는 여덟 개지. 그걸 빼버리는 거야.
네.
그러면 구에서 십오까지가 총 개수가 나오는 거지.
응.
그 이걸 이해하면 돼. 그러면 다 할 수 있잖아. 그럼 이십이에서 백까지는 몇 개냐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돼? 백에서 얼마 빼면 돼?
이십일.
이십일 빼면 되지.
네.
그러면 그 개수가 나오지.
칠십구.
어?
칠십구.
얼마?
구.
칠십구. 이렇게 해서 칠십구 개가 있습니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십이가 포함되고 백이 포함될 때 그러는 거야. 포함 안 될 때는 또 달라. 지금 내가 쓴 거는 포함되는 애를 써놓고 하는 방법이야. 다른 방법으로 또 풀면 안 돼요.
네.
나는 이거 쓴 거는 이거 보고 베낀 게 아니라 구에서부터 십오까지니까 쓰고 십오에서 구의 앞수인 팔을 빼라. 그러면 이제 그 구에서부터 십오까지의 개수가 나온다. 이렇게 머리를 써. 이거 백 개 넘으면 어떻게 풀려고 그래. 그죠? 그럼 이십사 번 해봐. 이십사 번 알겠어? 이거 보면?
이십사 번 이거 뒷장이에요?
어. 어, 뒷장으로 넘어갔어. 이거, 이거 알겠어? 빨리 봐봐, 이거. 이해돼?
저 이해되는데.
이해 됐어? 지운다?
방금 됐어요.
어. 아, 이것만 이해된 거 아니야? 이 위에 거는 몰랐을 거 아니야.
아니요.
알아요? 응.
루트 없애면서 저거 제곱하는 거예요.
아니, 루트 x의 정수 부분이 삼이라는 거는 루트 x가 삼일 수도 있고 루트 x가 삼 점 얼마일 거다라는, 어, 그렇게 하는 건데 이, 이거, 이건 이해를, 이건 이제 설명 못 들었는데 이거.
어, 이것도 이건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예요? 이렇게 해요?
음, 근데 칠은 삼이 등호가 들어간 이유가 루트 x가 정수 부분이 삼이라는 게 삼만 있을 수도 있거든. 소수가 없을 수도 있어, 얘가.
이렇게요?
어.
그러면 이게 여기가 루트인 거 아니에요, x가?
음.
이렇게 되면
음.
뭐였어요?
그랬어? 봐봐. 이게 지금 두 번째가 이십사 번으로 바꿀게요, 문제를. 이십사 번. 문제가 바꿨어요. 이십사 번으로 갈게요. 이십사 번에 루트 x의 정수 부분이 칠이래요. 그러면 얘가 칠일 수도 있고 칠 점 얼마가 될 수도 있으니까 칠 이상 팔 미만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칠을 제곱하면 사십구로 갔어요?
네.
사십구 했어? 어. 그 다음에 팔 제곱하면 팔, 팔에 육십사.
육십사.
이거 봐봐. 숫자 크잖아. 이때는 어떻게 할 거야? 이때는 이제
육십사 빼기 사십팔.
했어요.
그렇지. 육십사 빼기?
육십삼.
아니, 육십사는 안 들어가잖아.
아!
사십구에서 육십삼까지 들어가는 거잖아.
그럼 열다섯 개 아니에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아이들, 들어가는 아이들에서 빼는 거죠.
아, 그건
열다섯 개.
아, 몰랐어?
몰랐어요.
그럼 그걸 뭐 놓친 거야, 그 말을.
십오요, 십오.
열다섯 개.
음. 그러면 사십구부터 육십삼까지가 들어가는 아이들 중에서 계산하는 방법이었어, 아까. 그럼 육십삼에서 아, 여기 바로 앞수인 사십팔을 빼야죠.
사십팔.
그럼 얼마야?
십오.
십오.
음, 십오. 이렇게 된 거지. 이것도 실, 출제됐어. 우리 성나에도 나올 거야, 이거. 잘 나와, 이거 되게. 알겠죠? 그럼 이십오 번 해봐.
이게 뭐예요?
한번 생각해봐. 아니, 처음 보는 문제는 무조건 모른다 하지 말고. 그래도 한번 해봐.
다 했어요.
어? 그 문제 다 했어?
세 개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닌데, 이거 다른 문제인데? 처음 보는
아유.
아니, 그 팔십, 루트 팔십일은 구잖아요.
문제니까 이거 뭐예요? 그런 거 아니야, 현미가?
어, 그리고 거기 나와 있지.
그 따라서 구의 이하의 수는 아홉 개다.
이렇게. 오, 했네. 어, 오케이. 이거 저기, 어, 잘했다.
제가 말했잖아요. 세 개가 똑같다고.
어, 잘했어.
응.
이거는 우리가 수요일날 선생님이 유튜브로 올려서 해봐라 했던 문제인데 거기까지 안 갔지, 형규는?
말했어, 말했어, 개새끼야.
갔어, 안 갔어? 거기까지 안 풀었니?
뭘 풀어요?
이거 이- 있었어, 저번에 수업, 수업 시간에 올려, 영상으로 올렸는데 영상 다 봤, 어?
제 영상 다 봤어요.
형도 다 봤다고 그랬는데? 봤지?
봤는데요?
네, 저 다 봤어요.
음, 다 봤지? 어제 거 말고 그 전에 있는 내가 집에서 만든 거.
네, 쟤 어, 쟤 다 봤는데, 쟤.
응, 다 봤지?
네.
아, 진짜 봤어.
그러니까 봤다고 내가 말했잖아요.
응, 다 봤다.
한 번씩은 다 봤는데, 적어도.
근데 잘, 한 번으로는 안 돼, 이게. 그래서 올린 거야. 계속 봐야 돼. 자, 루트 x, 루트 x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가 에프엑스래요. 그러면 에프 팔십오는 무슨 뜻이냐? 이걸 이해를 해야 되죠. 루트 팔십오. 이게 무슨 말이야? 루트 팔십오 이하의 뭐야? 뭘 구하는 거야?
자연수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 개수. 그러면 그럼 루트 팔십오에 가까운 자연수를 좀 찾아봐야 돼. 루트 팔십오보다 작은.
팔십이.
그렇지. 루트 팔십오보다 작은 자연수 중 가까운 수. 루트 팔십오에 가까운 수 찾는 거죠. 그러면 루트 팔십일, 구구 팔십일이 떠올라야지. 그럼 얘가 얼마야?
구,
얘가 구잖아. 그러니까 구 이하의 자연수 개수. 그 말은 뭐야? 일부터 구까지 자연수의 개수죠. 그럼 몇 개?
아홉.
아홉 개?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어?
네.
어. 그 다음에 내려가 봐.
이십육.
빨리 이거 여기 저기 삼십 쪽, 삼십 분까지 빨리빨리 풀고 밥 먹자.
이거 루트, 루트 육 곱하기 오예요?
어, 어.
루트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아, 이거 이십육은요, 이제 루트 계산법이에요.
아, 또
이제 앞으로는 루트를 계산할 거예요.
음.
한 번도 계산 안 했죠?
루트 육 곱하기 오 맞지 않아?
루트 육 곱하기 오?
루트 삼십오?
어디 몇 번?
이거 이거요. 이거 하면 루트 육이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거 아니에요. 이제 아직 안 배웠으니까.
이거 이 루트 십오 아니에요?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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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루트 십오.
저 어, 어설프게 풀면 큰일 나겠다. 이거 빨리 이제 설명해 줄게요. 자, 이런 문제는요, 원래 이게 왜 나왔는지 원리도 또 있어. 근데 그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건 교과서도 있고.
아, 십 루트 삼.
여기 봐봐. 각각의 루트가 있는 거는 이게 합쳐지기도 한다는 거야. 루트를 크게 쓰고 합쳐져서 또 풀 수 있다는 거야. 루트끼리만 그래요?
아, 그럼 이건 안 되는 거구나.
어, 무리수만 그래요?
그럼 이하고 오밖에 곱, 못 곱하잖아요.
유리수는 따로예요. 그렇죠.
그럼 십 루트 삼.
그럼 십하고 루트 삼이에요?
예, 십 루트 삼이지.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곱하라.
아하.
루트 삼은 그대로 놔둬라.
육 루트 삼십.
그러면 대원아, 이거 보세요. 삼 루트 오 곱하기 이 루트 육이야.
칠 루트 삼십.
그럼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곱해요. 삼이 육. 그리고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육은 루트는 루트끼리 따로 해요. 그래서 루트 육, 루트 삼십 이렇게 표현 이렇게 해주고요. 빨리 봐봐. 루트 이거 알면 되게 쉬워요. 이거는 그냥 곱하면 돼요.
어디 생각은
루트끼리. 루트 삼십오 이렇게. 맞나 확인해봐. 여기는 어떻게 했어요? 같은 루트죠? 이거는. 같은 루트끼리는 다 곱해라. 얼마야? 루트 삼십 이렇게 했어요?
삼십.
이게 얼마나 쉽냐. 이거 여기서부터는 되게 쉬워.
엄청 쉬워요.
이제 이쪽부터는 되게 쉬워.
약간 그거네.
어. 약간 문자식 같은 거야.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동류항. 어, 이건 동류항만 알면 돼. 좀 준영이 힘들겠다.
그게 뭐죠?
동류항. 헷갈리지?
다 풀었어요.
힘들지? 어, 하나 싸줄게 내가. 거기 저기 뭐야.
동류항이 뭐야?
아, 동류항 이런 거 있잖아.
가, 같은 거 아니에요?
이 에이 더하기 삼 에이 계산해봐. 이거 근데 가, 가르쳐주긴 했는데 너한테.
오 에이.
어, 그랬지. 그게 동류항 계산. 그러니까 얘도 하나의 동류항 계산.
문자식만 잘해도 이거는 쉬워.
어, 그래. 문자식만 알면 돼요.
문자식.
얘도 한번 볼게요. 뭐, 나누기도요. 따로따로 읽어.
나눠
나눌 수 있어. 나누기.
나무기.
나, 아, 나누기로 했어? 나누기. 이렇게, 이렇게 나눌 수 있다고.
삼분의 이.
응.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그러면 할 수 있겠네. 다 이거 밑에 거?
근데 이거 근데 약분할 수 있어요?
어, 같은 루트, 아, 루트끼리는 약분이 돼. 그러니까 크게 써놓고 이 안에서 약분하라고.
그러니까 여기 아크 큰
아, 여기서 약분하면 안 되고요.
그럼 이거
거에서
루트 안에서.
현상이
약분하는 어.
그렇지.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러면 다 루트 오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게 쉽다니까. 금방 끝나겠네. 빨리 해봐.
나누기는 아, 나누 자꾸 나누기라 하지. 나누기는 어떻게 해요? 이 나누기 이십팔 하면 돼요?
나누기가 분수예요.
그럼 근데 이거 그거 가, 같은 같은 거끼리 해야 되잖아요.
유리수는 밖으로 빼야 돼. 유리수는 밖으로 빼고. 같은 거끼리 아니라 가, 루트끼리만 합치면 돼요. 루트끼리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선생님 이거 이거랑 이거랑 곱하고 이거랑 이거랑 곱하고 되잖아요.
어. 아, 나누기라니까.
아, 나누
나눠야지. 유리수도 유리수끼리 나누고요.
나누라고요?
무리수도 무리수끼리 나눠요.
그러면
그럼 이거 루트 십사예요?
그러면 해볼게 내가. 봐봐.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십칠 번 같은 거는 나누기, 루트 나누기 가볼게요. 이십칠 번은 루트 오분의 루트 삼십오야. 이거는 같은 루트잖아요. 숫자는 다르지만 그냥 오분의 삼십오, 오분의 삼십오 하면 돼요. 그래서 루트 칠 나오죠. 약분하니까.
칠이요? 오 아니에요?
아, 처음에 이십칠 번.
네.
오, 칠에 삼십오잖아.
칠이구나.
음, 루트 칠! 루트는 없어지진 않아요. 그죠?
루트 오는 뭐야?
그 다음에 루트 이십팔 나누기 루트 이다.
자, 야, 저 이십오로 생각했어.
이것도 분수로 고치세요. 분수로 고치면 뒤에 게 분모죠. 이렇게, 이렇게 고치고 해야 돼요.
이분의 이십팔, 십사.
약분하면.
십사.
루트 십사. 루트는 시, 씌워야죠.
그, 그 밑에 게 몰라요.
그 밑에 거는 이제 유리수랑 같이 있는 거는 조심해야 되는데.
삼하고 이는 네, 그것도 나눠야 돼요?
따로 계산해야 되는데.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아니, 그러니까 나누기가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
그러면 곱하기
그러니까 분수를 일단 나타내. 분수로. 이분의, 어, 이렇게.
아, 그냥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그 끝이에요?
이분의 이 루트 이가 뭐, 아.
그게 끝이에요?
이게 없는데 더 이상 계산이 안 되잖아.
그, 그게 답이에요?
그냥 끝이죠. 이렇게 올려놔야지.
왜, 왜 이래요?
약분할 게 없잖아, 계산이. 어?
왜 이렇게 어려워요?
이게 아니, A 나누기 B 하면은 우리 문, 이것도 문자식이야. 일 학년 거 봐봐.
B분의 왜 안 풀었어?
B분의 A라고 표시했거든요. 우리 문자와 식에서. 이거 원리예요.
어?
뭐 좀 그,
그 다음에 일 나누기 오는 이거 육 학년 거. 일 나누기 오는 어떻게 표시했어? 오분의 일이라고 표시했거든요. 그 원리예요.
알아요.
어, 이건 알고 있었어?
그 밑에 거 역수 아니에요?
알아요, 그건.
응.
선생님.
얘 나누기니까 얘 내려가고 얘는 올라가는 거고 약분 안 되니까 끝.
음.
얘 그렇게 간단하게.
선생님 그 밑에 거 역수 아니에요?
어, 역수해야 돼요.
아, 그러면 쉽죠.
난, 어, 역수를 해봐.
역수하고 막 곱하는 거 아니에요?
음, 역수해서 해봐.
저 다 했어요.
다 했어 또?
아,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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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는 거, 곱하기로 바꾸는 거요?
어, 역수하는 거. 자리 바꾸는 거 있었죠?
어, 뒤에 거.
뒤에 것만. 또 앞에 거까지 바꾸는 애도 있더라. 앞에 건 놔두고 뒤에 것만. 둘 다, 다 루트가 있으니까
아, 이거 크게 루트 씌워야 돼요?
어, 크게, 크게 해서 해야지. 곱을 약분하면 안 되는데.
그렇구만.
어, 그냥 하면 안 돼.
아, 아니요. 그거 분모가 없어. 아, 분자가 없어요.
이렇게 했어요?
딱 떨어져요.
어, 딱 떨어지네. 삼, 오, 십오. 얼마야?
루트 십.
십이요.
루트 십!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라는 거야.
자, 네.
알겠죠? 그 밑에 거. 안 하시라고? 이거 하고 하지. 응? 이거 하고 하자. 남았잖아, 이거. 금방 해, 이거. 진짜 해. 이거 일 분이면 다 해. 이거 밑에 거 연장이 돼가지고.
사십 분까지요?
어, 금방 해. 이거 하자, 빨리. 이거 해야지 다음 걸 나가지.
형님, 이거요.
어.
이 곱하기 루트 삼이에요, 답이?
잠깐만.
왜냐면 저거 이거 이 이거 제곱은.
음, 해줄게. 어, 이거 해줬어. 자, 가볼게요. 이제 이십팔 번은요. 이렇게 루트가 이렇게